떨어져도 뭐, 뭐라 하지 마라.
오늘은 무슨 게임 하나요?
요즘 초대박 초절정 인기 게임 항아, 항아리게임 아시나요?
어. 아, 그 항아리 아저씨 극혐.
한번 속 터지러 가봅시다.
어우, 시작 화면부터 좀.
약간 구석기 느낌 나는데 벌써.
진짜 조작이 단순해요. 그냥 마우스로 찍, 그냥 여기 대서 돌리고
음.
어.
아.
그냥 원을 그리는 게 단데 그래서 더 미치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자, 한번 가봅시다.
갈 수 있겠어요?
아, 벌써 화나는데요.
와짜! 와짜!
<laughs> 왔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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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대박.
아저씨 숨 차셨어.
아저씨 숨차, 숨차. 나무 순식간에 넘은 거 봤어?
아.
야, 나 너무 잘한 거 아니야?
오, 잘한다. 오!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깨말못들에게 이것이 현실.
그냥 두 발로 걸어가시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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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몸이 이쪽으로 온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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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네. 오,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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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받았을 때. <laughs> 아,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아, 나 발에 땀나.
오!
오, 안 돼!
오!
<laughs> 여기 몇 분이 계시는 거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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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오! 오!
오!
나 진짜 소름 끼쳤어.
<laughs> 아니, 너무 멋있는데?
그래, 힘을 내. 어쩌.
어, 자.
대박, 대박, 대박.
많이 왔다.
응원을 많이 해줘야 되는 지금 손 많이 가는 친구네요.
그래. 아니,
아, 솜씨 진짜 심하다.
동그라미.
오르지도 못하고.
오, 오, 오.
어,
오, 잘한다.
너무 잘하네. 너무 잘하네.
잠시 조금만 가자.
아, 오.
조금만 가자. 아저씨, 아저씨요.
오!
오, 진짜 많이 갔다.
너무 잘하잖아. 근데 왜냐면 튕기다가 더 떠. 야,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니, 근데 이런
야, 너무 잘하잖아.
입 좀.
어, 잠시만.
아, 너무 무서운데요? 떨어져도 뭐, 뭐라 하지 마라. 어, 굉장히 신중한 걸음.
팀장님은 약간 답답해서 탈락인데요.
저 한 십,
<laughs> 팀장님 제일 제일 심각하신데.
아, 저희보다 못하시는 것 같은데?
아, 여기를
이 정도는 아닌데.
야, 있어봐요.
여기 여기를 삼 분째 계시는
나 일단
어.
분 처음인데.
올라왔죠?
오케이. 두 번째 도전자.
성격 파탄자.
입으로 깨면 안 돼요.
아까 깨셨다는 거 허언 아니신지.
깼어요, 깼어요, 진짜 깼어요.
아, 쌔바닥을 저렇게 내밀고.
여기가 힘들어요.
맞아.
여기 어제 좀 헤, 헤맸거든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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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다, 됐다, 됐다!
처음 올라간 것 같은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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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잠깐만. 누구, 뭐, 잠깐, 나 악마의, 아, 잠깐만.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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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오,
오, 진짜 진짜 진짜.
어, 어.
오.
아, 엘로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올라 올라 올라. 일단 좀 쉬어. 일단 좀 쉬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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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봐.
한 템포 쉬고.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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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아, 쉬고.
아, 다, 다 고도의 계산인가요? 야, 고맙습니다.
아저씨가 자꾸 바위에 부딪혀. 오!
오!
가만, 이거 많이 돌리면 안 돼, 떨어져. 오, 오, 좋아. 야, 일단 좀 쉬어. 일단 좀 쉬어. 일단 좀 쉬어.
있어요. 일어나세요.
어, 잘한다, 잘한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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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어디로 키를
차라리 일로 떨어져. 차라리.
위로, 마우스 위로, 마우스 위로 살살, 마우스 위로 살살.
해야 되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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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반대쪽으로.
아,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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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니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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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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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올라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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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마우스 왼쪽, 마우스 왼쪽으로 가야 돼. 마우스 왼쪽으로 가. 왼 왼쪽으로 쭉 가. 그래서 떨어져.
에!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깨말못들에게 이것이 현실.
저희 그럼 결국 나무만 넘은 건가요?
나무 하나와 절벽 하나를 넘었어.
아니, 음악.